진생님, 공주왕자 한 번 더 헤어질 확률이 어떻게 되죠? 아, 오케이. 나 또 뇌피셜을 한번 또 훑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뭐 몇 번이고 말씀드렸지만 오랜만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훑어보죠. 공주 왕자 한 번 더 헤어질 확률이 어떻게 되죠? 제 의견으로는 100%. 100%. 진짜 전 100%. 진짜 100%. 한 번 더 헤어질 확률 100%. 그냥 이렇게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추측하는 게 내가 뭐라고 이렇게 추측하냐고 할 수 있어. 그냥 개인적인 거, 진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100%라고 하는 거는 저는 이렇게 확고하게 생각을 굳혔다. 그게 100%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헤어질 거야. 연애혁명 이후에 무조건 헤어질 거야. 이게 아니라 내 생각에는 무조건 100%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확고하다라는 걸. 내 생각이 확고하다라는 걸 이 100%라고 지금 표시를 하는 거예요. 혹시나 착각할까봐 강조하고 또 강조합니다. 왜 그러냐? 일단은 이거에 대한 좀 저의 뒷받침할 내용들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첫 번째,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하는 게 아직 퍼뜨려지지도 않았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거의 이제 최종 파이널 갈등에 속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왜냐? 작가님은 원래 결말을 정해놓고 이 연애혁명을 그렸다. 근데 그 결말은 바뀌지 않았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조연 역할들이 그런 스토리를 추가했고 좀 더 상세하게 만듦으로써 진짜 있는 듯한 그런 만화를 만들어낸 건 맞아요. 근데 결말은 그대로라고 했죠. 그쵸? 결말은 그대로잖아. 그리고 작가님께서 또 한 말이 있었어. 이경우는 원래 친구의 여친을 좋아하다가 되는 인물이었다. 이런 설정이었다. 바뀌지 않았다. 라고 했어요. 예, 이런 말을 했어요. 작가님께서. 즉, 이경우가 친구의 여친을 좋아하다가 엿되는 인물. 이거 하나와 그리고 결말이 바뀌지 않았다. 그리고 플러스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하는 게 아직 퍼뜨려지지 않았다. 이거를 다 종합적으로 말을 해보면 그냥 이 말밖에 안 돼. 종합적으로 말을 하면 이런 말이 돼. 최종 에피소드, 그러니까 결말, 이거는 바뀌지 않았는데 이경우는 친구 여친 좋아해서 엿되는 인물. 그럼 어떻게 돼? 결말에는 이경우가 엿이 될 거다. <laughs> 이런 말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중간중간에 스토리 바뀌었지만 결말이 바뀌지 않았다. 애초에 구상을 이경우와 왕자림과 그리고 공주영 이 세 세계 포커스를 맞춰서 그렸다고 했잖아, 이 만화를. 그럼 뭐야, 이경우로 인해서 왕자림과 공주영에게 뭔가 마찰이 생긴다 이 말 아니야. 근데 이경우는 친구 여친 좋아해서 엿대는 인물이고, 근데 이게 퍼져봐. 그냥 얘네들은 이제 엄청난 갈등, 엄청난 마찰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야 만화가 엄청난 고조를 찍지. 이거지. 그니까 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둘이. 라고 제 생각 말해봅니다. 아니야, 이거는 뭐 봐봐요. 그냥 보시면 내가 맞든 틀리든 어쨌든 그렇게 나올 거 아니야. 생각해봐. 그냥 연애혁명의 스토리는 추가가 된 거지 바뀌지 않았어. 결말이. 애초에 이거는 정해놓고 그린 거야. 이 경우의 설정은 바뀌지 않았어. 그리고 애초에 연애혁명은 이경우, 왕자림, 공주영 이 세 세계 포커스를 맞춘 그런 만화였다. 그러면 <laughs> 이 세 결말도 이 세 세계에 맞춰서 그렸겠죠? 그쵸? 그렇잖아. 이 세 세계에 맞춰서 만화를 그렸다면 결말 역시도 이 세 세계에 맞춰서 그렸을 거 아니야. 아닌가요? 그럼 뭐야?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하는 게 밝혀지면 공주영과 이경우에게도 뭔가의 마찰이 생길 거고, 왕자림과 공주영에게도 뭔가 마찰이 생길 거고. 근데 이거를 이제 여기에 끼는 인물이 뭐 예를 들어 양민지가 있겠죠. 양민지가 여기서 이제 기름을 붓는 역할 같은 걸 하겠죠. 여기서. 뭐 왜냐면 양민지는 얘네 잘 되는 꼴을 다 못 보거든. <laughs> 그럼 얘가 이제 기름 부을 수 있는 게 뭐야? 소문. 이거는 매번 말씀드리는 거지만 소문. 소문이라는 키워드를 쓰면 기름을 부을 수 있다. 그렇게 되겠죠? 네, 어쨌든 그렇다. 그래서 공주 왕자가 헤어질 확률이 어떻게 되냐는 질문에 이런 식으로 좀 제 생각을 한번 읊어봤어요. 네, 뭐 안 믿으시면 안 믿으셔도 되고요. 믿으시면 믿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이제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한다라는 건 무조건 밝혀질 수밖에 없는 요소이고, 그게 안 밝혀진다? 이경우가 왕자림을 좋아한다라는 건 이게 안 밝혀진다? 이런 거였으면 작가님은 애초에 이 설정을 우리에게도 보여주지 않았을 거야. 그리고 이걸 굳이 6, 7년간 떡밥으로 숨겨놓지도 오면서 그러지도 않았을 거고. 이게 6, 7년간 떡밥으로 해놨다라는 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거든. 그리고 이게 왜 6, 7년간 떡밥으로 왜 숨겨날 수밖에 없었던지 그것도 이유가 있어. 왜냐? 처음에 연애혁명은 진짜 작가님께서 말씀하신 건데 1화부터 150화? 거의 마무리가 150화라고 했었어. 거의 마무리가. 근데 그리다 보니까 이제 조연 캐릭터의 그런 상세한 과거 이야기, 뭔가 이렇게 생명을 약간 불어 넣어주는 그런 걸 하기 위해 좀 더 구체화시켰다고 했잖아. 그래서 이게 지금 150화에서 지금까지 제 예측은 한 400화 정도인데 어쨌든 이렇게 늘어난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떡밥이 원래는 6, 7년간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이게 지금 스토리가 길어지니까 이게 6, 7년간 떡밥으로 길어진 거야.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넣으신 거고. 어쨌든 그렇다. 네, 뭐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는데 네, 그냥 영상각 하나 뽑아보려고 애 좀 써봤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